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지금 화면 딱 보시면 복잡하죠? 아무것도 보시지 마시고 제가 말하는 것만 들으시면 됩니다. 우선 중요한 것들을 아크가 리서치한 것을 가져왔어요. 어, 개인별로 이메일을 보내는 사람한테 이렇게 정보를 주곤 하는데 저한테 온 정보가 굉장히 흥미로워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었어요. 우선 지금 이 아크 투자에서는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이티에프도 신청한 상태이죠. 지금 유월 동안 적어도 일 년 동안 이동되지 않은 비트코인의 공급이 이 순환 공급의 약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역대 최고치를 이뤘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엄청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움직이지 않고. 그리고 또한 이 블랙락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신청이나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유리한 상황을 보였다는 표시 때문인지 지비티씨의 비트코인 순자산가치 대비 할인율이 일 년 만에 최저치로 축소되었다. 그리고 유월에 비트코인이 약 삼만 달러 마감해서 십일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이 되었다. 이 비트코인은 이백 주 이동평균선에서 강력한 기술적 지지를 찾았으며 해당 월에는 이보다 십사 퍼센트 높은 가격으로 마감되었다라고 했어요. 아크 그리고 이십일 쉐어라고 해서 이 캐시 우드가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회사죠. 이 crypto 회사 이십일 쉐어가 사월에 신청한 이후 블랙락이 유월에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했다. 그러니까 아크랑 이십일 쉐어가 먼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나서 이 블랙락이 유월 달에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했다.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 승인을 향한 어느 정도의 진전을 느낀 후 인베스토, 위즈덤트리, 발키리, 그리고 비트와이즈를 포함한 다른 발행사들이 다시 참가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런 비트코인 이티에프 신청이 오고 또 다른 회사들도 가만히 있지 않고 같이 참가했다라고 언급을 했죠. 캐시 우드가 유일한 투자가들 중에서 한 명으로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하게 됐죠. 아크 인베스트 씨이오는, 어, 씨이오 캐시 우드는 비트코인이 약 이백오십 불일 때부터, 어, 계속해서, 어, 투자를 해왔죠. 그리고 나서는 처음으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했죠. 그리고 나서 이 블랙락이 신청을 했고 또 다시 다른 회사들이 참가를 했다라고 밝혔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이 아크가 보는 비트코인이 이런, 어, 어떤 게 장점이고 단점인지에 대해서 우선 나타내는 그래프예요. 이 네트워크 안정성에 대해서는 엄청 괜찮다. 그래서 bullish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리고 네트워크 사용성에 대해서도 bullish라고 했죠. 하지만 이 transaction volume이라고 해서 이 거래 볼륨은 그냥 neutral, 중립적이다라고 언급을 했죠.
Transaction volume이라고 해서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거래를 할 때 드는 많은 비용, 또 시간도 조금 들고 그래서 여기 있어서는 약간 중립적이다. 다른 것처럼 강하지 않다라는 거. 하지만 이 holder behavior라고 해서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태도에 따라서는 어, 굉장히 bullish했다라고 했어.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공급은 엄청났다. 한 달 동안 변화는 영 점 일일 퍼센트. 그런데 일 년을 비교했을 때 칠 점 이육 퍼센트가 올랐다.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오랫동안 갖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또한 rug supply라고 했어. Rug supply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bullish다라고 언급이 됐죠. Rug supply 같은 건 뭐냐면 이제 많은 어, 비트코인 holder들이 이것을 뭐 staking을 하거나 아니면 smart contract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바로 거래는 할 수 없지만 그게 살짝 묶여져 있는 거. 적금 같은 거죠. 그리고 또 밑에 있는 거는 time weighting turnover라고 했는데 이것은 일반적으로 일 년과 같은 특정 기간 동안 자산들이 얼마나 활발하게 매수와 매도되는지를 평가하는 데 사용해요. 근데 이게 아직은 neutral, 중립적이다라고 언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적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어, bullish하다라고 했어. 굉장히 좋다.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 큰 어, 성장성을 볼 수 있다라는 그런 그래프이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유월에는 비트코인의 이백 주 이동 평균선과 단기 보유자 비용 기준이 이 중요한 지지선을 제공했다라고 했어요. 즉 비트코인 가격이 기술적으로 이백 주 이동 평균선과 단기 보유자 비용 기준 이만 칠천사백육십오에서 기술적인 지지를 찾았다라고 언급이 되었어요. 이 뜻은 비교적 점점 강한 지지선을 어, 형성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이 비트코인을 오씨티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고 했어요. 이 오티씨 거래는 대개 브로커, 딜러 혹은 플랫폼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러한 거래는 공개적으로 거래소보다는 개별 거래자들이 협상과 규모에 따라 가격이 결정되며 거래소에 비해 거래가 더 빠르고 유연하게 진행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그러나 오티씨 거래는 투명성과 규제의 부족으로 인해 거래소에 비해 위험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언급이 되었어요. 근데 이렇게 위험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오티씨 데스크에서 보유 중인 비트코인은 약 일 년 만에 보지 못한 수준으로 증가했다.
분기 마감 시점까지 오티씨 비트코인 잔고는 연속적으로 육십 퍼센트 증가하였다. 우리의 관점에서 오티씨 데스크에서 잔고가 증가함으로써 기관들과 다른 대규모 자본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더욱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고 볼 수 있다. 라고 이 아크 투자가 언급을 했죠. 그러니까 이 공공기관, 투명성 이런 것을 떠나서 이 오티씨 자체에서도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십구 점 사백만 개의 비트코인 중 약 칠십 퍼센트가 적어도 일 년 이상 움직이지 않는 상태로 순환 중이며 이는 보다 견고한 홀더들의 기반을 확인하는 결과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 중 약 칠십 퍼센트가 적어도 일 년 이상, 일 년 이상 움직이지 않은 상태로 순환한 중이다 라고 했어요. 그 뜻은 상대적으로는 절대적으로나 일 년 이상 보유된 비트코인의 양이 역대 최고치에 도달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걸 그냥 단순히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사고 일 년 이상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비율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가치에 대해서 믿고 이 미래는 더 값어치가 훨씬 더 높아질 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을 계획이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이게 이 비트코인 중 약 칠십 퍼센트가 적어도 일 년 이상 움직이지 않은 상태로 순환 중이다. 더 많은 비트코인 홀더들이 장기간을 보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리서치를 아크 인베스트가 한 리서치를 통해서 저희가 지금 비트코인이 현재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 또 깨닫게 되는 그런 날이었어요. 음, 더 많은 crypto 정보와 그리고 주식 정보를 보시려면 밑에 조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일주일에 약 삼천 원, 또 저렴한 비용으로, 어, 많은 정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